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9월 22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번째 소식, 갤럭시 S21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S21에 탑재된 엑시노스 1000 칩셋의 긱벤치 벤치마크가 유명 IT 매체 폰아레나에 의해 유출되었습니다. 엑시노스 기반의 갤럭시 S21 싱글코어가 1302점, 멀티코어 4250점을 기록했는데, 이는 싱글코어 1159점, 그리고 멀티코어 4090점을 기록한 스냅드래곤 875 칩셋이 탑재된 샤오미 기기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대충 이 수치는 A13 칩셋과 비교했을 때 더 높은 것으로 보이며, 하지만 이 엑시노스 1000에는 기존 AMD와 협력하여 개발 중인 GPU는 이번 S21이 아닌 2022년 정도에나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 아이폰 12 라인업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이폰 12 기본 라인업에 Face ID가 아닌 측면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될 것이라고 애플 관련 유출을 다루는 유출가 i애플타임스가 밝혔습니다. i애플타임스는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에는 기대하지 말라고 밝혔으며, 이번 아이패드 에어 4세대에 들어간 터치 ID와 비슷한 방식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i애플타임스는 이번 아이폰 12가 10월 20일에 공개될 것이라고 밝혔으며, 기존의 i애플타임스는 아이폰 기본 모델 라인업이 10월에 공개되고 아이폰 프로 모델 라인업이 11월에 공개될 것이라는 내용을 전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유출가 Love to Dream이 이번 아이폰 12 라인업의 공식 네이밍이 아이폰 12 5.4인치 모델은 아이폰 12 미니, 6.1인치는 아이폰 12, 아이폰 12 프로 6.1인치는 기존대로 동일하게 아이폰 12 프로, 6.7인치 모델은 아이폰 12 프로 맥스라고 결정됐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애플 타임스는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